국힘당이 왜 그러냐 의원들이. 아니 어떻게 인간으로서 이럴 수 있냐. 국힘당은 국민의 뜻을 거스르고 무시하고 국민의 힘을 졸라보고 국민의 주권을 짓밟는 세력이에요.
그렇죠.
그 사람들은 자신에게 이익을 가져다 주는 지도자라면 그 사람이 민주주의자든 독재자든 상관 안 해요.
뭐든 누구든지. 음.
국힘당이 왜 그러냐 의원들이.
음.
그것 아까 보니까 막 짜증을 내더라고. 아니 어떻게 인간으로서 이럴 수 있냐 박구영 교수는.
아.
그 인간이니까 그럴 수 있는 거예요.
인간이니까?
왜 그러냐면 국, 국민의힘은 당명이 잘못돼 있어서 사람들이 그런 그렇게 짜증을 내는 거예요.
어. <laughs> 아, 뭐라고요?
당명을 바꿔야 돼. 내가 이번 주에 민, 지금 월요일 날 나갈 민들레 칼럼 제목이 도로 도로민정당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칼럼을 쓰다가 왔는데 지금
네.
네.
어.
당 이름이 잘못돼 있어.
음.
원래 그쪽 당은 자기한테 없는 거를 당의 이름으로 거는
그렇죠. 이름으로 쓰죠.
음.
경향이 있어.
예, 예, 예.
<laughs> 아.
그러네.
자신에게 전적으로 결여된 어떤 것을 당명에 걸어요.
어. 음.
지금 국, 국힘당은 거기는 국민의 뜻을 거스르고 무시하고 국민의 힘을 졸라보고
그렇죠. 네. 네.
예.
그죠?
네.
국민의 주권을 짓밟는 세력이에요. 그, 거기는 국민의힘이라는 것은 전적으로 결여돼 있는 정당인데 당 이름이 국민의힘이야.
그렇습니다. 국민의 힘이야.
음. 그러니까 우리가 헷갈리는 거야. 아니 국민의힘인데 왜 이렇게 하지?
어. 어.
그, 그 당은 당명을 바꿔야 돼. 도로민정당으로.
도로민정당으로 바꿔라.
민, 젊은 분들은 민정당이, 민정당이 뭔지 잘 모르실 거예요.
네.
민정당은 이제 민주정의당이죠.
민주와 정의가 다 들어가 있어요?
예.
예.
그, 그 당도 전두환이
전두환이다. <laughs>
전두환, 전두환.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만든 당이고 오공 독재 내내 뒷받침했던 그 하수인 집단이고 예.
어.
그다음에 팔십칠 년 대선에서 노태우를 당선시킨 당이고 그리고 구십 년 삼 당 합당으로 김, 김영삼의 통일민주당 그다음에 김종필의 신민주공화당을 흡수해가지고 거대 민자당 의석의 삼분의 이 이상을 가진 민자당이 됐, 민주자유당이 됐던.
음.
민주정의당은 되게 그 하이 코미디예요. 그러니까 민주주의를 짓밟았던 쿠데타 독재자, 그 내란범 독재자를 따르던 당이잖아요.
네. 완전 반민주지.
거기 무슨 민주주의가 있고 무슨 정의가 음. 있어요.
어.
그런데 민주정의당이야.
예.
자신에게 전적으로 결여된 것을 당명으로 걸었던.
음.
그, 그 뒤에 온 민주자유당도 그래요. 거기는 민주는 조금 있어. 왜냐? 김영삼
음. 뭐 민주화 세력이 들어간 거니까.
대통령의 통일민주당이 거기 들어갔기 때문에 일부 민주는 있어요.
네. 음.
자유도 그러니까 일부 있어. 그 민주자유당은 완전한 그런 엉터리 당은 아니에요. 당명이.
음.
그리고 그 뒤에 이 당이 쭉 여러 차례 이름을 바꾸면서 삼십오 년 동안 천구백구십 년에 민주정의당이 사라진 이후에 삼십오 년간 그래도 헌법을 존중하고 민주주의 원칙을 어느 정도 지키는 보수정당으로 발전했다.
음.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했지.
네.
천만의 말씀.
아.
도로민정당이야. 이 민정당의 국회의원들이 왜 거기서 국회의원을 했냐 하면 어떤 이념이 있어서 한 게 아니에요.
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그 쿠데타 내란범 독재자한테 머리 조아리고 공천받아서 국회의원 된 사람들이잖아요.
음.
그 사람들은 헌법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이익을 섬겨요.
네.
민주주의에 충성하는 것이 아니고 자신의 이익에 충성해요.
음.
자신의 이익, 자신에게 이익을 가져다 주는 지도자라면 그 사람이 민주주의자든 독재자든 상관 안 해요.
뭐든지, 예, 누구든지. 음.
그러니까 국민의힘 국힘당의 국회의원들이 극우다 이렇게 말하지 마세요. 그분들은 평범한 사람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권력, 뭐 지위 이런 또는 사업하는 국회의원들의 경우에는 돈 이런 이익을 자기에게 가, 가져다 주기 때문에 그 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주 평범하고 보통 사람이에요. 인간이에요.
너무 인간 비하 발언
예.
근데 작가님, 평범하고 보통한 사람도 그 정도로는 하지 않, 안 하지 않습니까?
아닙니까? 네.
그 평범하고 보통 사람도 그 집단에 들어가면 다 그렇게 돼요.
어, 너무 인간. 음.
아까 우리 김용남 의원 다녀가셨잖아요. 그 당에서 나오고 나니까 얼마나 스마트하고 그, 그 논리적으로 날카로우며.
<laughs> 노, 논리가 생겼어, 애가. 예, 예.
그럼
아, 나와야 생기는
<laughs>
예.
거예요?
예, 예.
아, 생겨서 나온 게 아니고
아, 이현,
아.
나와야 생기는 거예요?
이언주 의원 같은 경우는 민주당이 원래 있을 때는 좀 이상했는데 저 당에 한번 갔다 오더니 무지하게 정상적이고 인텔리전트한
음.
음.
정치인으로 딱 변신해서 왔잖아요.
네.
아니, 그렇다니까.
아니 그 도로 도로민정당이라는 게 너무 맞으신 게
전선을 너무 넓히지 마시고.
음.
도로민정당이에요.
그 그 유전자가 생물학적으로도 이어지고 있어요. 민정당에 거의 끼어가지고 호의호식 하던 자손들이 지금 여기에 다 있거든.
음. 그러네요.
어?
아.
정진석이도 그렇고
그렇죠.
어.
전주혜, 그다음에 전두환이 사위 윤상현이
와.
정당법상의 법통만 개선한 게 아니에요.
어, 그대로 사람도 다 그대로
와. 아,
예.
이어지고 있어요.
진짜.
대를 이어서.
디엔에이가 완전히 그 디엔에이예요.
와, 진짜. 와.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가 왜 그러면 계엄 해제에 투표했냐. 그거 안 해도 민주당만으로도 과반이 되지만 와서 그 계엄 해제 결의의 정치적인 무게를 더 강화시켜줬잖아요. 음. 왜냐하면 자기를 잡으러 왔거든.
그렇지.
네.
그렇죠.
<laughs> 그거는 진짜 자기 살라고 한 거야.
아, 그러니까 내, 내가 사는 게 제일 중요해요.
<laughs> 맞아, 맞아.
그럼요.
그러고, 그러고 나서 이제 그래서 계엄 해제를 했어. 그러고 나니까 어, 당이 다 죽게 생겼잖아.
어.
당이 죽으면 자기 이익도 없잖아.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네.
그래서 그다음에 이제 우리 이 당을 살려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윤석열을 반협박, 반회유 해서 그 담화를 끌어낸 거고, 그 담화는 아주 애매모호한 그런 내용의 담화인데 그걸 근거로 해가지고 갑자기 자기가 권력을 이양받은 것처럼 행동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어.
어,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국힘당의 국회의원들은 자기에게 이익이 되면 뭐든지 해요. 그러니까 실패한 그 친위 쿠데타로 지금 내란범으로 몰려 있는 그 처벌받기 직전인 윤석열을 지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다.
나에게 지금 이익이 되니까.
음.
잘못하면 이재명한테 넘어가서 윤석열이 이재명한테 했던 것처럼 이재명도 검찰이나 경찰을 동원해서 자기들을 그렇게 할지 모르잖아.
네.
자기들 생각에는.
네네.
이재명 안 그러겠지만.
음.
그러니까 지금 오로지 자신의 생존이에요. 자신의 이익이고 그들이 섬기는 것은 헌법도 아니고 윤석열도 아니고 민주주의도 아니에요.
음.
그들이 섬기는 것은 오로지 자기 자신의 이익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그 당에 가 있는 거예요. 원래부터. 평균적인 인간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약간 정규분포 곡선에서 이쪽은 올바름을 추구하는, 이쪽은 이익을 추구하는, 여기 우리 모두에게 다 있잖아요.
아. 그렇습니다.
근데 분포 곡선에서 한쪽으로 많이 좀 치, 살짝 좀 치우친 사람들이 주로 그 당에 가 있는 거거든.
음.
그러니까 의총장에서 그런 논리가 훨씬 더 절실하게 먹히는 거 아니에요. 니네 지금 여기서 탄핵시키고 이재명 육 개월 안에 대통령 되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봐.
아, 그럼요. 다 죽는겨.
아.
너 이거 다 뺏기는 거야.
아. 그 순간 다 각성되는구나.
어. 어, 지들끼리 그런데 야, 문재인은 인상은 선하잖아.
아.
그래, 그런데도 우리가 작살났는데
아.
이재명 봐 어떡하겠어.
이재명 어떻게 하겠어. <laughs> 이런다는 거죠.
아, 거기서 완전히 각성이 일어나서 음.
음, 음.
윤석열을 안고 가는 것으로. 그러면은 결국은 그들은 이득에 의해서 움직인다고 하셨는데 예를 들어 뭐 어떤 방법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를 들어서 뭐 그 의원의 지역구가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예.
거기 그 시민들이 너 이번에 그 탄핵 찬성 안 하면 너 다시는 안 찍어줘.
음.
이런 압력이 그러면 본인 이득에 해가 된다고 느낄 수 있겠네요.
그렇지. 그들의 행동을 바꾸는 거는
어.
그렇죠.
탄핵을 하는 게 나한테 이익이야라고 판단할 때밖에 없어요.
어.
음.
아니, 백날 설득해도 안 돼.
안 돼. 설득으로는.
논리의 문제가 아니에요.
어.
이거, 이거는 손익의 문제이기 때문에 아, 바로 탄핵하는 것이 나한테 이롭겠구나 라는 판단이 성립하는 상황이 되면 탄핵을 해요.
네. 음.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영남의 민심이 우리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유승민이 돼서는 안 된다.
음.
영남의 민심에 비춰볼 때 지금 네. 유승민처럼 찍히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지금 압도하고 있는 거죠.
음.
그렇죠.
우선은.
이제 국힘당 지지층이 탄핵을 하는 걸 양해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탄핵을 해야 내가 살 수 있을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티케이 지역은 좀 어렵고요.
예.
피케이에 약간 기대, 피케이와 비영남권 국회의원들에게는 그런 압력이 갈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주말마다 이제 여의도에서 어마어마한 집회가 펼쳐질 텐데 전국 각지에서 그 집회의 수준이 유월 항쟁 때처럼 참여 인원이 늘어나고 분노한 시민들이 이제 지구당 사무실, 자기 지역 사무실 같은 데 가서 막 소리 지르고 계란 던지고 여론조사표에서 탄핵 찬성 여론이 팔십 퍼센트를 넘어가고 그다음에 막 플랜카드 이렇게 효과적이에요.
음. 음. 네. 네. 어.
아무개 의원님 왜, 왜 계엄령 해제 표결에 참여 안 하셨습니까?
아.
라든가 아무개 의원님 왜 윤석열 탄핵안 투표를 불참하셨습니까?
아.
라든가 이런 플랜카드 거는 게 도움이 돼요.
아.
그 이럴 때 이제 자기 동네에 여론 막 돌려보거든, 여론조사.
여론조사 회사에서 맡겨가지고 돈 들여서 이럴 때 빨리빨리 전화 받아갖고 다음에 낙선이야!
아.
음.
그래서 어 이거 이대로 그냥 개기다가는
내가 다음에 안 되겠구나.
예, 그리고 누가 투표에 불참했고 누가 참여했는지를 다 기록해야 돼요. 그래서 박찬대 원내대표가 본회의장에서 이름을 하나씩 부른 거는
그럼요. 계속 이름은
아, 전, 전 눈물 나더라고.
되게 좋은 거예요. 뭐 눈물까지.
아니, 아니 저 진짜 눈물 많이 났어요.
그게 영원히 국회 공식 기록으로 남는 거거든요.
그럼요.
거기서
예.
박제되는 거거든.
발언을 해야지 그게 음. 이름이 남는 거거든.
그러니까 이 김상욱 의원의 행위는 논리적으로는 이해할 수 있어요.
어, 그래요?
예, 그 국회의원 직무에 충실하게 투표를 한 거고, 그러니까 투표를 안 하는 거는 구, 구, 국회의원의 직무에 어긋나는 거고, 가서 찬성을 찍는 거는 당원으로서의 의무를 위반하는 거기 때문에 당원으로서의 책무도 지키고 국회의원으로서의 책무도 지키는 것은 그것이 하나의
음. 네. 음.
불가능.
방법일 수 있어요. 근데 울기는 왜 우나 몰라. 그, 그렇게 했으면 그렇게 설명하면 그만이지. 왜 울어?
<laughs> 아니 나는 무슨 뭐 독립투사인 줄 알았는데 결국은 반대를 하는데 거기 카메라 앞에서 가장 강조했던 게 탄핵 반대했다는 얘기를 계속
음.
맞아요.
하더라고. 어. 음. 그
그게 그 두려움이에요.
그게 이제 음.
왜냐하면 탄핵을 찬성하는 여론도 높지만 반대하는 여론도 좀 있잖아요. 자기 동네.
어제 반대 집회도 이- 예, 반대 집회도 있었으니까.
울산 남구라는 데가 아마 그거야 막 그렇다 치더라도 그게 약간 본인으로서는 완충 지역을 거쳐서 가고 싶은 거지.
예. 음.
그래서 저는 뭐 그거에 대해서 너무 박하게 평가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관계를.
아니 저도 뭐 박하게 평가하진
예.
아니 근데 너무 욕도 안 먹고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인정받고 뭐 그러고 싶은 거 아닙니까,
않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두 가지를
솔직히?
근데 양쪽에서 욕먹고 있잖아
다.
근데
지금.
그렇지. 양쪽에서 다 욕 먹어요.
양쪽에 아니 신기한
원래
그래서.
재주를 발휘한 거야.
선지자는 외로운 거야.
<laughs> 전지자.
음.
하여튼 울산의 지역구를 둔 우기라는 거를 기억하시고 <laughs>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음. 그러니까 내가 지난번에 나왔을 때 이제 기상학 얘기를 했잖아요.
<laughs>
네.
그게 그 윤석열이 그 저질렀던 그 내란 범죄가 갑자기 생긴 열대성 저기압 폭풍, 강소형 태풍이 그 생긴 거거든.
네.
이 강소형 태풍이 생기면서 처음에는 이, 이 태풍이 그러면 민주당을 중심으로 한 이, 이 특검 태풍, 원래 원래 그게 계속 돌고 있었잖아요.
음. 뭐 그렇습니다. 네.
몇 개의 특검법을 가지고 이 야권의 태풍이 불고 있었어요.
음.
여기에 대항하는 강소형 태풍 하나가 갑자기 발생해서 덮쳤어.
네.
그리고 이게 못 이기네 이거를.
음.
그리고 태풍이 두 개가 있었어요. 이 두 개가 서로 상승작용을 일으키면서 지금까지 없었던 어마어마한 초대형 소용돌이를 만들어냈어요.
음.
그게 여의도 집회예요.
아.
민심의 태풍이 음. 지금 일어나고 있거든요. 이 민심의 태풍이 어느 정도의 반경을 가진 얼마만한 강도, 중심기압이 몇 헥토파스칼이 되냐에 따라서 이 다른 태풍들을 다 집어삼킬 수 있어요.
네. 음.
헌법재판소 사무처장님, 지금 국민의힘 어제 관저에 체포영장 저지하러 간 국민의힘 의원들입니다. 위헌정당 제도는 헌법적 가치 질서를 제거하거나 침해할 목적으로 조직되거나 활동하는 정당을 헌법소송 절차에 따라서 해산하는 것입니다. 맞죠? 맞습니까? 사무처장님.
예, 정당 해산 심판은
헌법재판소에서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국민의힘은 윤석열 내란 수괴 피의자 체포영장을 집행을 저지하기 위해서 저기 가서 특수공무집행 방해 현행범으로 체포가 될 수 있습니다. 위헌정당 심판 청구를 해야 되고요. 김석우 차관님, 법무부에서 위헌정당 심판 청구 진정을 하면은 검토해보겠다고 지난 법사위에서 답변하셨습니다.
네. 아, 네. 진정과 여러 가지 민원들이 접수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윤상현 의원은 공수처 직원들 체포해야 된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집 체포영장 집행하러 오는 공수처 검사들, 경찰들을. 이런 내란에 동조하는 정당에 대해서는 반드시 정당해산 심판 청구를 하십시오. 법무부에서.
위원장님, 이거는 좀 너무 심한 것 같습니다. 의사진행 발언
의사진행 발언 일 분 하세요.
예, 예, 우리 박은정 의원님께서 동료 의원들을 이렇게 사진에 올려놓고 거기다 사진 틀까지 만들어서 예, 마치 공무 집행을 방해하는 인간방패라는 이름을 써서 이렇게, 이렇게 사진을 게시했습니다. 이거는 동료 의원들에 대한 모독이고 사실을 왜곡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분들이 거기 가신 게 뭐 공무집행 방해하러 가신 겁니까? 그 내용 아시잖아요. 여러분들은 그동안에 각종 광장에 얼마나 많이 나가셔서 이 시위대와 함께 했었습니까, 여러분들? 예? 본인들의 생각은 안 하고 본인들은 되돌아볼 생각은 안 하시고 동료 의원을 갖다 이렇게 허위 사실로 모독하고 폄훼하는 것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더구나 여기는 법사위 아닙니까? 동료 법사위원님들을 사진틀까지 해갖고 인간 방패라고 저분들이 예를 들어서
음. 의사진행 발언 형식에 맞게 저한테 하세요.
예, 위원장님 이 부분은 좀 엄중히 주의를 주시고 다시는 동료 의원들을 이런 식으로 모욕하거나 명예훼손하지 않도록 좀 해주십시오.
네. 의사진행 발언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박은정 의원님께서 질문하시면서 어, 한남동 관저에 갔던 국민의힘 의원들의 얼굴을 영상으로 띄웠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도 어, 민망하고 특히 우리 법사위 동료 의원들께서 저 자리에 왜 있어가지고 이 사진에 나오는지 유감스럽습니다. 저는 송석준 의원께서 어, 사실을 어, 뭐라고 말씀하실까? 사실을 왜곡했다고 그러는데 얼굴을 다르게 찍었습니까? 송석준 의원님, 사실을 왜곡했다는데 여기 있는 법사위 의원이나 국민의힘 의원들 사진을 다른 사람 걸 썼습니까? 사실을 왜곡했다니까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니죠. 저기 가 있는 의원들을 사진을 올린 거예요. 그래서 사실을 왜곡한 건 아니고 한남동의 관저 앞에 가 있었던 건 사실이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인간방패라고 몰아세우시면 안 되죠.
자, 저기에 가 있었던 건 사실이고 저기에 있는 의원들의 사진을 잘못 모자이크했거나 그런 것도 아니고 저기 있는 것은 팩트는 맞잖아요. 자, 그래서 정치적 도의를 조배숙 의원 말씀하시는데 정치적 도의를 말씀하시면 여기 가시면 안 돼요. 가지 마세요. 자, 저기 가서 사진을 찍혀놓고 왜 이것을 가지고 박은정 의원이 질문하냐라고 억울하게 목맨 말씀하지 마시고 안 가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위원장으로서 말씀드립니다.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안 가시는 게 좋아요. 저기 있는 사진을 박은정 의원이 조작한 게 하나도 없어요. 사실을 왜곡한 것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안 가시면 안 가시면 빌미를 안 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윤석열 내란수괴 피의자는 어차피 정치 인생 끝났어요. 그리고 감옥에 들어가면 평생 못 나올지 몰라요. 그런 분 생각해서 법을 더 위반해서 더 어려움에 처하도록 자꾸 부추기는 행동을 국민의힘 의원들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걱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기에 가지 마세요. 안 가시면 박은정 의원이 저런 사진을 띄우지도 않을 거 아니에요.
자, 김기표 의원님 질의하세요.
여러분, 지금 정치메가톤에서 필요한 건 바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솔직히 저 혼자서는 이 치열한 정치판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라면 세상을 뒤집을 수도 있죠. 댓글로 솔직한 의견과 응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저에겐 최고의 연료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그냥 옵션이 아니에요. 필수입니다. 안 누르면 정치 뉴스 놓치고 답답한 속은 계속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통쾌하고 더 시원한 해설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생각에 공감하셨다면 이제 행동으로 보여줄 때입니다. 우리의 노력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끝까지 함께 가며 제대로 된 결과를 만들어냅시다.